오늘도 주를 사랑하여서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 환영해요. 사랑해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갓난 어린아이부터 연로한 어르신들까지 우리 전 세대가, 우리 대양의 전 세대가 하나님 앞에 새벽을 깨웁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 절씩 아, 교독하시겠습니다. 세 번째 구절은 우리 다음 세대와 아, 우리 학부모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한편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었다. 그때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다음 세대 시작. 그 여종이 다시 베드로를 보고 곁에 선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예수의 제자가 틀림없어요 하였으나, 다음 세대 시작. 함께 읽습니다. 바로 그때 닭이 두 번째 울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한없이 울었다. 아멘. 오늘 제목을 우리 다음 세대들과 학부모님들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우는 닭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굳은 다짐과 함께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배신해도 나는 주님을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자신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리고 그 자신은, 그 자신감은 베드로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베드로는 세 번이나 주를 모른다라고 부인했지요. 베드로가 부인할 때 성경은 아주 재미난 매개체 하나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십칠 절 말씀인데요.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그때 베드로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면서 추웠던 그 불을 향해서 시선을 향하고 있었어요. 그 불을 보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거죠. 그런데 이 장면을 요한복음에서는 숯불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하속들이 숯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반할 때 숯불을 계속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 숯불을 다시 본 게 언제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베드로를 다시 만났을 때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우리 친구들, 아주 큰 잘못을 했을 때 그때 내가 바라보고 있던 어떤 물건, 어떤 환경들이 다음에 시간이 지나고 그 물건을 봤을 때도 그 사건이 생각나지요. 그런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났을 때 안 그래도 창피한데 그 예수님 앞에 놓인 숯불을 봤을 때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사건이 생각이 나서 창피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실패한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은 떡과 생선을 떼어주시면서 이렇게 물으셨죠. 너 왜 그랬어? 가 아니라. 너 옛날에 그 잘못했지? 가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셨어요. 그러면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다시 그 실패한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맡겨 주셨어요. 여러분, 이 베드로는 참 못난 사람이라고 생각하나요? 아니요. 베드로는 그렇게 못난 사람이 아니에요. 최소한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을 그때에 베드로는 그 자리에 있었어요. 예수님을 곁에 있고자 그 예수님이 핍박받는 그곳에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가 처음에 있었을 때는 뒤뜰에 있었어요. 두 번째 배신할 때는 앞들까지 왔어요. 한 번 배신하고는 포기 안 했어요. 앞들까지 와서 예수님 더 가까이 보려고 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조금 후에라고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한 시간 후에 다시 세 번째 부인을 해요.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의 곁을 지키려고 자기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어요. 인간적 노력을 다 했어요. 그럼에도 그는 실패했어요. 그것을 두 번째 닭 울 때 그는 깨닫고 펑펑 울면서 슬퍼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과 베드로의 차이가 뭐길래 우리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았는데 베드로는 실패했을까요? 우리 예수님과 우리 친구들의 차이는 뭐길래 우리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았는데 우리 친구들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때로 베드로처럼 실패하는 걸까요?
예수님 하나님이잖아요. 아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완전한 인간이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는 것이 싫었어요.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된다는 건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나는 십자가에서 죽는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 죽기 마지막 날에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기도할 때에 첫 번째 기도할 때 뭐라 했는지 아세요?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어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할만하시거든 나 안 죽게 해주세요. 나 십자가에 죽기 싫어요. 이 말이에요. 근데 그때 베드로는 뭐하고 있었느냐? 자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두 번째 기도할 때는 그 기도가 바뀌어요. 하나님, 제가 이 잔을 마시지 않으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가 바뀌어요. 그 두 번째 기도를 하시고 제자들에게 왔는데 제자들은, 베드로는 여전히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도 예수님이 똑같은 기도로 이 잔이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 뜻대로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셨어요. 자, 이제 친구들 알겠죠? 베드로는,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았는데 베드로는 실패한 이유를 이제 우리는 알겠죠? 뭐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두려워도, 예수님은 그 길을 가기 싫어도 기도하심으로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의 뜻, 자신의 소원이, 기도가 바뀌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성공적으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성공적으로 이룰 수가 있었는데 베드로는 결심은 분명했어요. 그 진심은 분명했어요. 절대로 예수님 부인하지 않을 거라고 다짐다짐했어요. 그런데 그는 첫 번째 닭 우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어요. 왜요? 우리 다음 세대들과 부모님들만 따라합니다. 그 이유를 새벽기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인생에 돌이킬 수 없는 오점과 상처를 경험했어요. 그런데 우리도 제자들과 베드로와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어찌 우리가 담대히 기도의 자리, 이 영광스러운 기도의 자리로 나아올 수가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실패한 베드로를 먹이시고 다시금 사랑을 확인하시고 그 실패한 베드로에게 다시 사명을 맡겨주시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목사라고 넘어지지 않겠습니까? 목사라고 쓰러지지 않겠습니까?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창피해서 감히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그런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확신하는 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아무리 못나도 아무리 잘못했어도 우리를 다시 먹여주시고 다시 우리의 중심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확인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다시 사명을 맡겨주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가 믿는 주님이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면 나올수록, 주의 말씀 앞에 서면 설수록 그 시행착오가 줄어들고 이전에 듣지 못했던 첫 번째 닭 우는 소리를 들어 그 아픔을, 그 시행착오를, 성경이 말하는 방탕한 삶을, 성경이 말하는 방탕한 삶이 뭡니까? 시간 낭비하는 것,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열심 앞에 붙들림 바 되어서 어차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최종 목적지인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는 우리의 성화의 분량까지 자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억지로 끌고 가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 길을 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지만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첫 번째 닭울음 소리가 들리게 하시고, 말씀 앞에 날마다 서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첫 번째 닭 우는 소리가 들리게 하심으로 그 시행착오를, 그 돌아가는 인생을 덜하게 하심으로 아픔을 덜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과 영광과 명예로운 그 신앙의 삶을 누리게 하시는 겁니다. 이 축복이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이 돌아가지 마세요. 돌아가고 얻어맞고 아파하지 마시고 곧장 말씀과 기도로 첫 번째 닭 우는 소리 듣고 예수님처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라는 그 기도가 바뀌어서 이 잔을 마시지 않고는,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으면 마실게요. 감당할게요. 하나님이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것 알기에 감사함으로 감당할게요. 그때 부활의 감격을 경험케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다음 세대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감격케 하시는 그 역사가 말씀과 기도로 첫 번째 닭 우는 소리를 날마다 들으심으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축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다음 세대의 머리에 안수하세요. 머리에 손을 얹으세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을 생각하시면서 안수하신다 생각하고 손을 뻗고 세 번 이 기도를 간절히 반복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주의에게 복을 주시고 주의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주의에게로 향하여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주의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둘째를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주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주니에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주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셋째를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형신이에게 복을 주시고 형신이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형신이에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형신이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시간 우리 대양에 속한 초등부 학생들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러드립니다. 함께 부릅니다. 강보정, 김별아, 김서준, 김예담, 김하늘, 박재완, 박태영, 손한서, 음지은, 엄지혜, 정지윤, 정현수, 최온유, 구하빈, 김수현, 김예솜, 김정민, 김주미, 문다무, 서영주, 설라희, 성하온, 안유범, 엄재민, 윤단우, 이다경, 이연두, 이지은, 이호수, 임지아, 조호윤, 강하은, 고은찬, 김나윤, 김라엘, 김민재, 김사랑, 김은재, 문이상, 문한나, 윤시훈, 이동호, 이주원, 이태규, 정승헌, 정지호, 조용준. 초등 이 부 학생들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불러드립니다. 고소영, 권민성, 김건우, 김려원, 김민건, 김예일, 김정한, 김태훈, 김하랑, 김희겸, 박신희, 박준성, 백수민, 손다인, 옥요한, 이준영, 정세인, 조은서, 조희민, 최은혁, 최정원, 김하영, 김하정, 백은호, 성지후, 윤나경, 이세희, 이영욱, 이온유, 이정훈, 이준우, 임다윤, 임승민, 하주희, 김민재, 김정후, 김주환, 김채민, 박기영, 박부건, 박주현, 배대성, 선지환, 이도한, 이윤호, 조민성, 허원찬, 김민규, 오주성, 정준우, 진승현, 정준수, 문에스더. 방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러드린 이 이름들 가운데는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 주지 않으면 그 어떤 사람도 기도해 주지 줄 수 없는 불신 가정에서 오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 이 한 주간만이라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일일이 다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아시는 이 대양의 귀한 초등부 학생들의 이름을 불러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불러드린 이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이 아이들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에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을 선물로 주셔서 예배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말씀 보고 싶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의 반대로 예배하러 나오고 싶지만 나오지 못한 불신 가정의 아이들을 특별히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이 이 코로나십구로 교회에 나오지 못할 때 그들의 신앙을 지켜낼 수 있도록 살아계신 하나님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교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교역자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 아이들이 이제 새 학기가 되어 새로운 학년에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텐데 하나님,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하시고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시고 좋은 책 만나게 하시고 무엇보다 좋은 예수님, 좋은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우리 아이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아이들의 앞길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꿈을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드리기로 소원하며 결단하며 꿈꿀 때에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첫 번째 닭 우는 소리를 들음으로 아픔이 돌아가는 인생이 덜한 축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